서울 일부 지역에서 온도차 때문에 때아닌 우박이 쏟아졌습니다. 3일 낮 서울 일부 지역에 소나기를 동반한 천둥과 함께 갑자기 우박이 쏟아졌습니다. SNS에서는 갑작스럽게 내린 우박과 관련된 글과 사진이 잇따라 올라왔는데요. 올림픽대로 등 도로에서는 놀란 운전자들이 차량을 세우거나 서행을 하면서 정체 현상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미처 우산을 준비하지 못한 시민들은 우박을 피해 건물 안으로 피하는 모습이 목격됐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이날 오후 1시 기준 중부지방 곳곳에서 산발적으로 소나기성 비가 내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직경 0.7cm의 우박이 관측됐습니다. 서울과 경기, 강원, 일부 남부 내륙지방에서는 소나기가 내리고 천둥까지 쳤습니다. 기상청은 기온이 올라가면서 상승과 하강 기류로 인해 상층에서 만들어진 얼음 알갱이가 커지면서 떨어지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금일 저녁까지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천둥과 번개가 치고 돌풍이 부는 곳이 있겠으며 우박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다고 예보했습니다. 한편 서울에서 우박이 관측된 것은 2007년 3월로 11년 만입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박미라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